Zombie Apocalypse.
오늘은 남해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수심에서는 미끌림이 있어야 됩니다. 미끌림이 있을 때까지는 채비를 내려야 수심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밑걸림이 없으면은 계속 수심을 더 줘서 밑걸림이 생길 때까지 수심을 줘야 됩니다. 깊을 때는 정확하게 수심 파악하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특히나 여기 물건방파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밑걸림이 생기면은 거기서부터 한 50cm 수심을 낮추고 또 계속 낚시를 한번 해보고, 또 밑걸림이 안 생기면은 그대로 하고, 거기서 또 계속 한 10번 던졌는데 절반 이상이 밑걸림이 생긴다 그러면 또 50cm 또 줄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수심을 맞추면 됩니다. 저는 오늘 여기 물건방파제 낚시하러 왔는데 바람이 북서풍이 엄청 심하게 불어요. 내항에서 외항 쪽으로 너무 심하게 불어서 내항 쪽은 도저히 낚시를 못하고 이쪽에 외항 쪽, 데크라 쪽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가까이는 잡어가 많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장타 깊은 수심을 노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 수심권은 한 16에서 17m 권을 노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은 없습니다. 옥수수를 써보니까 옥수수는 아예 손도 안 대고 있는 상태고, 거리를 써보니까 조금 전에 입질을 한번 바닥 받고 또 수심을 조금 더 줬더만은 바닥 걸림이 생겼습니다. 지금 현재 수심이 거의 한 1, 2m 끈으로 수심이 거의 맞아진 것 같아요. 계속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크릴을 잘라먹는 그런 입질이 들어오는데, 입질이 들어오고 나서 한 6초, 7초 이상을 기다렸다가 챔질을 해도 아웃이 안 됩니다. 그런데 보면은 크릴은 딱 잘라먹고 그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크릴 상태로 봤을 때는 틀림없는 감성돔 같은데, 얼굴을 확인을 못하고 있으니까 좀 답답하네요. 이거 왜 그러냐. 어이구. <laughs> 꽁치가 완전히 크네. 꽁치가, 이런 꽁치가 나왔습니다. 이런 꽁치가. 와, 완전 형광등만 하면 형광등 그 꽁치가 한 마리 잡혔습니다. 얘가 안 내려가서 뜯어보니까 물고 있네요. 아이고. <laughs> 아, 참. 그래도 오늘 감시 얼굴은 봅니다. <laughs> 씨알은 작아도 기술에 살짝 걸려 나왔습니다. 아이고 참. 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예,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힘드네요.